옥길동성당초등부 주일학교 친구들 모두 모두 안녕. 오늘은 대림 이 주일이자 인권주일입니다. 십이월에 들어서니 성탄이 진짜 얼마 안 남았다는 생각이 드네요. 거리에 화려한 장식도 많아지고 겨울방학도 다가오고 연말 분위기까지 더해져 왠지 더 들뜨게 되는 것 같고요. 하지만 그리스도인이라면 마냥 들뜨기보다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항상 되새겨야 해요. 우리 오늘 대림기도 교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기도 하겠습니다. 시작기도는 순례기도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순례자 임마누엘 우리 하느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가 영원하게 하소서. 별들과 태양으로 빚어진 저희가 빛의 순례자임을, 누구도 훼손할 수 없는 빛나는 존재들임을, 오직 빛의 길만을 걷도록 초대되었음을 잊지 않게 하소서. 그 빛은 온전히 당신에게서 흘러나오고 당신에게 속해 있음을, 당신을 통해서만 빛날 수 있음을 기억하게 하소서. 우리의 슬픔, 우리의 그늘, 우리의 어둠, 우리의 빈곤함이 당신의 빛으로 당신의 빛 안에서 새로운 탄생, 재탄생의 거룩한 여정을 가고 있음을, 세상 끝날 때까지 당신께 돌아가기까지 어느 길이든 우리와 함께 순례하시는 임마누엘, 이 모든 신비를 언제나 기억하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은 대림 기도를 할 거예요. 대림 기도를 하기 전에 우리 대림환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대림환을 만드는 관습은 독일에서 시작되었어요. 상록수 잎을 따서 둥그런 환을 만들고 그 위에 네 개의 초를 얹는데, 상록수는 하느님께서 항상 우리 함께 계심을 뜻하고 둥그런 형태는 영원을 상징한대요. 촛불은 대림절의 중요한 표징으로 세상에 빛으로 오신 그리스도를 상징하지요. 그리고 네 개의 초는 대림 사 주간을 뜻하며 점점 임박해오는 그리스도와의 만남을 신자들이 깨어나 기다릴 수 있도록 대림 한 주가 지날 때마다 초를 하나씩 추가해서 켜야 합니다. 대림환은 경건한 마음으로 주님을 기다리고 또한 세상의 빛이 되어야 할 사명을 깨닫게 하는데 그 목적이 있어요. 그럼 함께 우리 친구들이 만들었던 대림환의 초를 켜고 기도해 봅시다. 대림 이 주일 기도입니다. 주님이 오실 길을 준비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읽어보아요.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 너희는 주님의 길을 마련하여라. 그분의 길을 곧게 내어라. 골짜기는 모두 메어지고 산과 언덕은 모두 낮아져라. 굽은 데는 곧아지고 거친 길은 평탄하게 되어라. 그리하여 모든 사람이 하느님의 구원을 보리라. 루카 삼 장 사 절에서 육 절의 말씀입니다.
대림 시기는 세례자 요한이 이야기한 것처럼 골짜기를 메우고 산과 언덕을 낮추어 주님께서 오실 길을 잘 닦아 놓아야 하는 시기예요. 예수님께서 평평하고 곧은 길로 얼른 오실 수 있도록 장애물을 치워두는 거지요. 혹시 자신의 마음속에 누군가를 향한 미움, 내 것을 나누지 않으려는 욕심이 있지는 않나 들여다보세요. 만약 이러한 나쁜 마음이 있다면 미움은 메우고 욕심은 낮추어 주님께서 오실 길을 곧게 만들기로 해요. 이번 한 주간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장애물은 무엇인지 살펴보고 하나씩 채워가며 성탄을 잘 준비해 봅시다. 회개를 강조한 세례자 요한을 기억하며 반성기도와 통회기도를 함께 해보도록 해요. 주님, 오늘 생각과 말과 행위로 지은 죄와 의무를 소홀히 한 죄를 자세히 살피고 그 가운데 버릇이 된 죄를 깨닫게 하소서. 아멘. 제가 죄를 지어 참으로 사랑받으셨어야 할 하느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였기에 악을 저지르고 선을 멀리한 모든 잘못을 진심으로 뉘우치나이다. 하느님의 은총으로 속죄하고 다시는 죄를 짓지 않으며 죄 지을 기회를 피하기로 굳게 다짐하오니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 공로를 보시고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아멘. 우리 친구들 대림 기도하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주님께서 오실 길을 나는 어떻게 준비할 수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의 길은 평탄한가요? 한 주 동안 잘 생각해보고 예수님이 오시는 그 길에 뭐가 났던 나쁜 마음들, 화가 났던 썩난 마음들 기도로 모두 봉헌하며 대림 시기를 잘 보내도록 해요. 이제 마침 기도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 주일학교 친구들과 함께 당신께서 오실 길을 마련하게 하소서. 함께하는 그 일 안에서 길이 곧아지는 기적을, 또 당신께서 그 길로 걸어오시는 놀라운 일을 체험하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내고 다음 주에는 꼭 성당에서 만나요. 안녕.